유달리 저희 팬분들은 약간 그런 말을 많이 해요. 언제까지든 기다리겠다고. 참 그런 말이 좀 마음이 아파요, 저는. 그냥 팬분들을 못 본 지도 오래됐고 예전 영상들, 콘서트 했던 거나 이런 걸 보면 팬분들과 함께 했던 시간이 이렇게 담겨 있잖아요. 그 모습도 볼 수 있고, 그래서 음, 그런 마음에 종종 찾아보는 것 같아요.
네, 진짜 오늘 이 장면은 저희 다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아. 오늘 진짜 이렇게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된 것도 다 여러분 덕분인 거 알죠? 예, 콘서트는 끝나지만 아이콘은 시작이니까 이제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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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오래 함께 가요.
아이콘이 존재하는 이유가 결국 아이코닉 덕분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멤버들끼리도 얘기하는 게 어떻게 하면 이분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. 앞으로 정말로 아이코닉 여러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을 실망시킨 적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콘은 아이코닉에게 항상 미안한 감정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힘이 돼줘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저희의 힘이 돼줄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고마움이 커져서 가끔 미안해질 때도 있어요. 그런 만큼 저희가 더 노력할게요. 여러분들이 저희 때문에 하루에 몇 번이라도 웃을 수 있게 행복해질 수 있도록 아이콘도 노력하겠습니다. 아직도 부족한 게 많은 아이콘이지만 사랑해 주실 거죠? 많이 사랑해요, 아이코닉. 우리 천천히 오래 가요.
날씨가 많이 쌀쌀한데 다들 어디 아프지는 않죠? 상황도 상황인지라 안 본 지가 꽤 됐어요. 너무 보고 싶네요. 저희는 하루빨리 건강하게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. 또 더 멋지고 성숙하게 돌아올게요. 사랑합니다. 안녕.
저희도 물론 보고 싶지만 팬분들 역시 너무 보고 싶어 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네, 항상 미안하고 고마운 것 같아요. 두 가지 감정이 항상 네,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.
해주세요.
안녕, 안녕 아이코닉 찬우입니다. 보고 싶어요, 유유. 항상 기다려 달라고만 해서 미안해요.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고 같이 노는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. 당연한 것들인데 할 수가 없으니 답답하네요. 그치만 조금만 지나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벌써 기대돼요. 항상 사랑하고 우리 천천히 오래 가자요.
뭔가 항상 이제 아이코닉한테 기다려주셔서 미안하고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매번 하는 것 같아서 그게 좀 미안해. 그 팬분들이 없는 공간에서 춤추고 노래할 때 제일 생각나요.